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그 관심은 저에게 참 많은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저 사랑해주고 배려해주는 정도의 관심이 아니라 목사의 아들은 어떻게 행동하는지, 목사의 아들은 어떤 말을 하는지, 또 목사의 아들은 어떻게 예배드리는지, 목사의 아들은 어떻게 기도하는지 지켜보는 관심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저 저도 똑같은 아이였고 학생이었는데 많은 성도님들이 저를 바라보며 무언가 다른 것을 기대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기대와 관심에 부응하기 위해서 때로는 억지로라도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모든 공예배에 참석하는 것은 물론이고 새벽 기도, 매주 있었던 금요 철야 기도, 그리고 수시로 기도회나 또 기도원에 가야만 했지요. 아버지와 어머니께서 전도를 나가시면 같이 나가야 했고 심방을 가시면 같이 따라 나서야 했습니다. 저는 항상 마음으로 질문하곤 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내 친구들과 내 이웃과 비교했을 때 나의 삶이 너무나 달랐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이 제법 힘이 들었습니다. 삶의 대부분을 기도와 예배, 전도에 힘쓰는 것이 어릴 적 저에겐 의문투성이의 삶이었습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그렇게까지는 살지 않으셨, 않으셨기에 저는 항상 나는 왜 이렇게? 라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었지요. 유독 별나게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몇몇 성도님들만이 그렇게 흔히 말하는 열심히 예수 믿으며 살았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또 열심히 예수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열심히 예수 믿는 걸까요? 우리가 열심을 다하지 못하는지 또 열심을 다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열심히 예수 믿으면 대충 예수 믿는 것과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깊은 가르침을 전하시고 난 뒤에 제자들을 위해서 하시는 기도를 기록한 말씀입니다. 특히 이 기도에서 주님은 당신의 제자들이 하나가 되게 해달라 기도하시는데, 이로써 우리로 하여금 세상에 그리스도의 사랑과 구원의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거룩한 교회들이 하나의 교회, 공교회라는 것을 믿습니다. 지역과 나라와 인종과 심지어 시대를 뛰어넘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가 될 수 있다는 이 사실은 정말 놀라운 신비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신비로운 하나됨, 이 신비로운 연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루고자 하시는 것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이 신비로운 연합을 통해서 무엇을 바라실까요? 무엇을 바라시기에 이토록 간절히 기도하시는 걸까요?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과 함께 계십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지요. 그리고 그것을 믿었습니다. 이것이 자신들을 구원할 것이라, 이것이 자신들의 삶을 변화시킬 것이라, 변화시킬 것이라 그들은 믿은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주님이 기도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만을 위해서, 주님 앞에 지금 모여있는 그들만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과 함께 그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말을 통해서 주님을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예수님은 장차 예수님을 믿게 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시며 그들이 하나가 되어 세상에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하게 되기를 바라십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복음을 듣고 함께 지냈던 제자들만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비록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했고 예수님께 직접 말씀을 듣지 못했지만 그분이 어떻게 살아가셨는지, 그들이 어, 그분이 어떻게 죽으셨는지, 또 예수님이 어떻게 부활하셨는지를 제자들로부터 전해 듣고 그것을 믿는 사람들 역시 예수님의 제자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 자신 앞에 모여있는 제자들과 이후에 예수님을 믿게 될 더 많은 사람들에 대해 차이를 두지 않으십니다. 그들과 우리는 모두 예수 믿는 사람들일 뿐이지요. 그들과 우리는 모두 하나인 것입니다.
이 하나됨은 결코 단순한 화합이 아닙니다. 협력도 아니죠. 양동에 사시는 분과 저 멀리 광산구에 사시는 분, 나주에 사시는 분이 함께 있는 것, 한 공동체에 활동하는 것, 광남 장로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 아니요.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하나됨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방식입니다. 우리의 연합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가는 방법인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됨은 우리의 이웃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이란 무엇인가 전하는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복음이 처음 전파되었을 때 수많은 나라의 수많은 선교사들이 헌신하였습니다. 그들은 결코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그들이 이 땅에서 한 것은 그저 함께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인종이 다르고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달랐지만 그들은 불편함과 고통, 심지어는 사무치는 외로움을 견뎌내면서 우리와 함께 살아갔습니다. 자신들의 아이들이 또 자신의 사랑하는 배우자가 풍토병에 걸려 죽어가는 것을 지켜보아야 했지요. 심지어 자신도, 그 자신도 때로는 수년이 지나지 못해서 병에 걸려 이렇다 할 일도 해보지 못하고 허무하게 죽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이, 바로 그들의 함께하는 삶이 이 땅에 뿌리내려서 우리의 신앙이 된 것입니다. 그들을 바라보는 수많은 이 땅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생각했어요. 왜 저들이 이토록 먼 우리나라까지 와서 우리와 함께 사는가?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그들의 이 질문은 또 다른 신앙 고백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이 땅에서 인간으로 살아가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기꺼이 죽으셨습니다. 선교사들의 삶과 선교사들의 희생과 선교사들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은 곧 우리 모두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다름은 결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실은 어떻어요? 어떻죠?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이 다름이 굉장히 큰 문제가 되죠. 우리의 다름이 너무나 큰 문제가 됩니다. 이 땅에도 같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너무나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너무 다른 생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너무 다른 말과 행동을 합니다. 나와 너무나 달라서, 나와 너무나 달라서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알아보면 같은 예수님을 믿고 같은 하나님을 믿는다 할 때 그 충격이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같은 하나님을 믿는다 하여서 선뜻 다가섰는데 나와 너무나 다른 삶일 때문에 놀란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교회의 일치, 성도의 하나됨은 지금 이러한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혀 어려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다름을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다름을 강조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다름을 부끄러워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다름보다 우리가 모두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한다는 것을, 우리가 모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을, 그리고 우리가 우리 모두 하나님의 권속인 것을 자랑하고 강조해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같을 수가 없으셨어요. 제자들이 아무리 예수님과 함께 있다 한들 예수님이 될 수 없었죠. 그러나 주님은 기꺼이 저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해달라고 아버지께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직접 온 유대 땅을 다니면서 기적을 체험하고 그분께 직접 말씀을 들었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한다는 것, 사실 그것은 별로 대단한 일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우리 중에 누군가가 직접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보고 듣는다면 예수님을 믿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지금보다 더 예수님을 굳게 붙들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들은 보았고 우리는 보지 못했지요. 우리는 보지 못하였지만 예수를 믿었기에 우리가 더 복된 사람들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 위대하고 신비로운 신앙, 이 믿음은 결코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의 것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이것은 기독교 역사 수천 년을 통해서 이어지고 전해진 평범하고 보잘것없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앙이 전해지고 축적되지고 모아져서 나의 것이 된 것입니다.
복음은 결코 멈춘 적이 없어요. 세상에 많은 유행어들이 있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지식들이 있지요. 그것들은 한순간 흥하다가 한순간 사라지고 맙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사용하는 단어가 다릅니다. 좋아하는 유행어도 다르지요. 우리가 어른들이 하는 말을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뭐 이상한 좀 썰렁한 유머를 하면 아재 개그라고 막 좀 비웃으며 말하지 않습니까? 부모의 세대가 좋아하는 것이 달라요. 자녀의 세대가 좋아하는 것이 다릅니다. 부모와 자녀들이 쓰는 유행어가 다르고 누나와 동생이 쓰는 말이 다릅니다. 입는 옷도 다르고 좋아하는 음식도 서로 다르지요. 이 세상이 돌고 돈다지만 그 무엇 하나 계속해서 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계속해서 사라지고 새로운 것이 나타나지요. 그러나 우리의 이 신앙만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그날부터, 아니 실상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그날부터 한 사람으로부터 한 사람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전해져서 이어진 것입니다. 그들 모두가 경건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들 모두가 의인은 아니었습니다. 그들 모두가 특별하고 위대한 사람도 아니었지만 그들이 때론 부끄러운 죄를 저지르면서도, 때로는 무지하고 어리석은 어리석은 행동을 하면서도 자랑할 만한 것은 없는 평범하고 보잘것없는 삶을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고백하며 살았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졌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고 하나님의 긍휼을 얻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땅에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셨을 때 왕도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도 수많은 지식인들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고 부인하였습니다. 하지만 밤새도록 일을 해야만 했던 들판에 있던 가난한 양치기들은 그리스도의 탄생을 지켜보는 영광을 얻었어요. 유대인이 아닌 저 이방인의 동방 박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목도하며 그분께 경배할 수 있었습니다. 조선이라는 땅에 그 누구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예수를 모르는 이 땅에 파란 눈을 가진 낯선 사람이 목숨을 내던지며 건네준 종이 쪼가리에 적혀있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말씀에 몇몇 사람이 마음을 빼앗기고 삶을 헌신하게 되었지요.
왕도 거부하고 사대부도 거부하고 지식이 탁월한 모든 사람들이 거부한 그 복음에 마음을 빼앗겨서 목숨을 잃어가면서까지 예수를 믿었던 사람들이 이 땅에 있었습니다. 그들이 있었기에 오늘 이 나라가 이 세상에서 가장 뜨겁게 하나님을 신앙하는 나라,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바라시는 하나됨이라는 것은 우리의 이 짧은 인생, 이 보잘것없는 인생이 날실과 씨실처럼 엮여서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하나님의 영광에 맞닿는 영원토록 존귀하게 기억될 거룩한 백성이요 성도의 삶이 되게 하는 하나됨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앉아있는 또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정말 평범한 사람들이죠. 그냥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여 살아가며 우리가 모여 예배하며 우리가 모여 신앙하는 이 모든 것을 통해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또 하나님의 영광을 입는 사람들임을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성도들이 하나됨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에 전파되기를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 우리의 하나됨이요 우리의 연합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기에 먼저 우리는 이 하나, 하나됨을 통해, 이 연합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강력하게 체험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광남 장로교에서 일어나야 한다는 것이 무엇이냐고 묻는다고 한다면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앉아 계신 가장 나이가 많은 우리 어르신들로부터 아직 잘 모르고 교회 곳곳을 뛰어돌아다니는 저 아이들에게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누구시냐? 날 사랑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누가 말해주지 않아도 깨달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이런 깊은 이해와 경험은 우리에게 하나가 되어 살아가는 삶에 대한 방향을 제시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깨닫게 해 주는 것입니다.
저는 사실 이 정도면 배운 만큼 배웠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공부를 좀 싫어하는 사람인데도 의도하지 않게 열심히 공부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들에 대해서 배울 만큼 배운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잘 알고 잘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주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제 안에 얼마나 풍성하게 부어졌는지도 체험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저에겐 그렇게 확신이 있어요. 저에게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한 주간 동안 저와 세상을 가로막고 있었던 또 하나의 휘장이 찢어졌어요. 그리스도께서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한 또 다른 새로운 이해가 저에게 열렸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됨을 버리시고 하나님됨을 버리시고 인간이 되셨을 때 그 인간인 예수를 왜 우리가 성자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가? 진정 깨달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태국에서 말도 안 통하고 먹는 것도 맞지 않고 자는 것도 불편한데 서로의 말을 이해하려고 힘쓰고 그들이 먹는 것을 나도 먹으려고 노력하고 모기에 물리고 벌레에 물리고 또 비릿한 맛이 나는 그 물을 입을 헹구고 씻으면서 잘 지내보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도 지내는 게 보통 불편한 게 아니더군요. 잠이 잘 안 옵니다. 날이 밝자마자 밖으로 나갔어요. 숙소 앞에 해변이 있는데 그곳에서 찬양 소리가 들립니다. 나가보니 그곳에 다들 모여 찬양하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통역하는 분도 없고 그저 태국어로 자기들의 말로 찬양을 하는데 제가 알아들, 알아들을 리가 만무하죠. 하지만 그들이 찬양을 하고 있는지 무슨 찬양을 하고 있는지 이내 알게 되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아시는 찬양이죠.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우리도 이 찬양을 부르지 않습니까? 제가 그 찬양을 알아듣지 못하지만 잘 듣고 있다가 나중에 제가 강의하는 시간에 제가 한국어로 이 찬양을 들려드렸어요. 처음에는 어리둥절하다가 자신들도 아는 찬양이니까 함께 따라 부르는 것을 보았어요. 하나됨이라는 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시작하죠. 그러나 그 하나됨은 하나님의 은혜로 완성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서로 다른 배경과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고 또 신앙생활을 하는 것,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를, 서로와 함께 예배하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됨의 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노력이 필요한 일이에요. 우리가 서로의 다름을 참아내고 견디면서 해야 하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우리의 이 노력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말할 수 없는 신비로 진정 우리를 하나, 하나 되게 하시는 그 놀라운 경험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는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 있는 우리의 마음과 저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이 같은 예배를 드리면서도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두를 하나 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광남에 있는 지역을 품는 것, 우리 목사님들이 전라도 땅을 품고 살아가는 것, 이 나라에 있는 수많은 목회자들이 경상도와 강원도와 경기도와 제주도와 수많은 곳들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는 것, 그리고 우리의 선교사님들이 캄보디아와 콩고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 하나됨의 노력이요 수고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러한 하나 되기 위한 삶 위에 주님께서 은총을 주셔서 아버지와 아들의 하나됨 같이, 또 그로 인해서 영광 받으시는 아들과 같이 우리 또한 그리스도와 하나 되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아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